네, 시편 100편 1절에서 보시죠. 온 땅이요. 틀려? 깜짝 놀랐어. 아멘. 할렐루야. 온 땅이요 여호와께 즐거워 부를지어다. 아멘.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며 하면서 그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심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로다.
여러분들 크게 아멘 하십시오.
<laughs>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말씀이 재밌고 좋고 아멘이 나고 재밌고 아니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죠. 그래서 예수를 못 만나는 마음이 성경을 읽고 우리 저 목사님 이쁜 목사님들 축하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무리 말씀을 몇 동 읽고 몇 동 읽어도 냉갈라 되지 말고 피밭되지 말고 할렐루야. 오직 예수님 성결자가 되고 진실자가 되기 원한다. 그래서 저 우리 미국선 사모님 어저께 안겨 누울 때도 처음에 딱 미국 사람 대판사 왔다 해도 아 지금 살찌고 좋아요 얼굴 좋아요 안 좋아요? 우리 미국 사모님 얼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습니다.
아니 모두 얼굴 좋아져서 안 좋아졌어? 그러니까 미국 아니라 대판사 왔다 해도 삐 올라가고 중다 짚어갖고 앙당하고 꺼풀만 갖고 아니 미국에 뭐 유명하게 좋고 잘 먹고 한다 해도 뺀 몰라고 앙당하고 빼망하고 하더만 여기 와서 금방에 살쪄보시오.
<laughs> 그래. 웃음도 나고 엉덩이하고 빼빼 말라갖고 웃음도 안 나고 냉담으로 해갖고 완벽해. 하나님 늙었는데 지금 엄마 이뻐 젊은지 주름살도 없어요. 주름살도 없어. 봐봐. 주름살도 없어요. 주름살도 없어요. 그랬어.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 갔냐 함께 하셔. 예수 있는 곳에는 아무리 교회가 커도 예수 없는 교회가 아니다 그러니. 어디든지 두 한 사람인도 예수 있는 곳에는 예수 천국이다. 아무리 교회도 예수 없는 건 교회가 아니다. 그러하면 성도가 아니다. 할렐루야. 이게 미국에는 대판가 있어도 <laughs> 좋은 거 다 먹고 편한 데 구경 다 해서 할렐루야. 빼빼대가 공들여갖고 그러나 하고 빈들도 와놓게 살도 찌고 밥도 만나고. 아멘. 밥이 만나게 살이 찌지. 할렐루야. 밥이 안 만나면 죽어버려. <laughs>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내셔라. 예수 질서를 내셔라. 너네 질서가 되라. 복음의 그는 자다. 하나님 한 가지 속하면 충분하다. 만사 만복이 다 있어. 만사 만장부가 다 있어. 뭐 복을 한 가지 속하면 진짜 돈만 많이 줘도 복인 줄 알아요? 우리 인생은 돈만 많이 줘갖고 집 좋고 회사 잘 되고 막 애기도 공부해 이러면 이것이 우리가 만족을 해요? 안 해요? 할렐루야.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은 하늘의 영광이 땅에 비쳐 만사 만장 복이랄게요. 한 가지 두 가지 복만 준 것이 아니란게. 모든 것을 다 취향이요 치리하고 모든 만사 만복이 장부요. 그런데 우리들 인간은 집 좋고 아기도 공부 잘하고 하래. 신랑 똑똑하고 여자 잘나고 또 그러면 그걸로 만족을 하면 속게 바람 피어. 돈 있은 게. 남자가 돈 있고 또 잘나봐. 다른 여자들이 그걸 따요 안 따요? 여자들 멍청하요. 잘났어 여자들이. 남자 땅은 여자 잘났어 멍청하요. 돈 보고 잘났으면 여자를 그 절절 따요 안 따요? 그러고 잘나고 돈 없어도 또 남자 여자가 남 안 따라. 돈 없으면. 아무리 못나도 남자 돈 있으면 여자 따요 안 따요? 그 여자도 참 멍청해. 왜 돈 보고 인물 보고 남자를 따라다닐까? 자기 몸을 생각해야 돼요. 남자 인물을 생각해야 돼요. 돈을 생각해야 돼요. 내 몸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고서 모르게 남자 따라가요. 돈 따라가요. 그러고서 모르게 남자 따라 돈 따라가고. 아니야. 내 몸이 천연 같은 몸이요. 내 몸이 얼마나 천연 같은 몸이요. 그럼 목사님 여고 뭐 여자들이 저 사람 혼자 있으면 거기다 눈 다 둬. 목사들 모두 장 들고 여자 전사도 이렇게 전사 있어 그러면 거기다 눈 다 둬.
목사나 젊은 사람 장로님 있으면 여기 젊은 여자들과 정사람들 떨어질 수 없어. 그러면 거기다 문 닫아버려. 거기다 망고 닫아버려. 하래. 어떤 목사가 했어 안 했어? 그리고 나가 갔어 안 나갔어? 나가 갔어 안 갔어? 나가 살아서 못 살아. 못 살 도망해버렸지 마. 아유, 거다고 속어 틀려 안 틀려? 그때부터 약간 좋겠다 사면 나를 여기 생각하고 사랑하고 좋겠다 했지요. 가서 보니 스물이 나오야 안 나오요. 사요 못 사요? 도망해버렸지. 그래서 뭐든지 할래야 우리는 건너봐야 속아 사람 쳐봐야 속아라. 개인을 씹어봐야만 살아. 그래. 그러기 때문에 겉으로는 종구가 더 다 그러고 이놈은 예수를 만나려면 가만히 있어. 여자가 졸졸졸 따로 안 따로 비가 뭐냐 서로 연결을 해지 안 해지요. 그래 하지 않아요. 목사나 장로님이나 여자 선생님이나 보통적에 잘하고 있으면은 참 젊은부터 저 장로님이나 저 성도님이나 아이고 그거 같이 살면 못해 말리고 따로 따로 오늘 하여 안 해요. 그러죠. 그러고 또 누가 그 누구 전사님이 그 저렇게 참 그거 하면 소개해주거라 우리 하여 안 해요. 그러지요. 그런데 모든 걸 치워보면은 누가 하나 더 하라가요 못하게 해요. 우리 그러죠. 누가 좋아하다도 몸에 가지도 말하게 하여 안 해요. 아, 그럼 거기서는 낚으려고 이쪽에서는 못하게 하여 안 해요. <laughs> 아유 그러다고 말이요. <laughs> 그래. 낙수도 아니 개기도 입갑이 안 부르고 목재. 그러냐 입갑에서 뭐 걸린 줄 안 해버려. 아니야 개기도 멍청이 입갑이 발랑발랑 하면은 확 잡아다 가서 콕 그냥 걸려버려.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파이 모든 행위세를 좋으면은 가만히 있어 소개자가 있어 없어? 중매자가 있어 없어? 인도자가 있어 없어? 아, 거기서 씨가 나와. 거기서 인정이 거기서 나와. 아니 아무리 끄덕끄덕해도 도망가요 제푸요. 도망가고. <laughs> 그거 <laughs> 거기다 우리가 좋은 데 심어주라고 나쁜 데 심어주려고 해요. 좋은 데 심어주라고 치워보면 안 되라. 그래서 누가 가서 자기는 낚으려고 해도 입갑이 늦지 낚아지까 하래야. 그러게 저편에서 틀어보지 안 틀어보여. 오다 하여 가라가요 가지 말아요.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 장래가 있어야 된다. 무슨 열매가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런데 뭐 무조건 이때로 주님만 바라봐야 된다. 다른 데 흠만 안 돼야 된다. 그래 주님만 이때로 바라봐야 해라. 거기서 예수가 너 쓸만하고 하고 나무를 심어지 안 심어져? 열매를 심어지 안 심어져? 그런데 허공에다 마음만 두고 허공에다 염두질하고 그러면은 예수님이 열매를 맺게 하요 못 맺게 하요? 절대 못 맺게 하지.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으로 할렐루야. 마음으로 심어져라. 지금 여기 우리가 얼른 말해서 저 마진도 그 목사님이 변화돼서 안 변화됐어? 행동 변화돼서 안 변화됐어? 또 여기서 우리가 또 <laughs> 사람이 단체 한 사람 있어 없어? 봐. 서로서로 끼리끼리 다녀서 서로 연락하는 사람 있어 없어? 봐. 그래. 그래서 사람의 행동이 믿도다. 어제 자기 행동 말이 믿. 진짜 이제 내가 기쁜 말이 이제 다 안 해줍니다 하면은 할렐루야. 누구든지 그 목사 밑에 들어가면 이제 들어가면 따뜻하게 살아. 왜? 자기 마음이 변화되었어. 고쳐서 일평상이 이 흥락을 누르고 살아. 이제는 예수 재복 누르고 살아. 이제는 누구 제자가 만나 거기 들어가면 이제 예수 영화롭게 살아. 왜? 죄를 모르고 그냥 살았어 안 살았어? 지금 여기 와서 바깥에서 당신은 다 똑같구만. 이제는 바깥에서 안 바깥에서 미아 할래도 아이고 나도 한번 해줘 안 해줘? 죄를 알아볼게. 할래야. 그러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좋게 하면 살아야죠. 싸먹어 살아요. 좋게만 살지. 그럼 아무리 돈 있고 잘나도 여기 산 것이 좋요. 싸먹어 산 것이 좋요. 그런 것이. 그래서 한 칸의 초가도 천국이라. 그래. 그렇게 하고 서로 마음이 맞이 하나가 된다. 부병도 마음이 맞이 하나가 된다. 자녀도 마음이 맞이 부모 자식이 된다. 아니야. 예수 안에도 예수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 자기가 되어라. 너는 내 재복을 주라. 너는 내 자유로 인침을 받으느라. 너는 내 것으로 씀을 받으느라. 너는 내 것으로 복에 그는 자가 되라. 내 복에 그는 자가 되라. 그래서 내가 너는 소유권을 다 줬느라. 내게 있는 소유권 네게 다 줬느라. 너는 내게 내 재산을 내게 다 줬느라. 그래서 받은 자밖에 모르리라. 아니야. 그래서 모두 많이 받고 영생의 복을 받게 누립니다. 할렐루야. 서로서로 사랑하시오. 서로서로 아껴주고 모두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베풀어주고 할렐루야. 모두 말을 아끼세요.
마음을 익히세요. 행동을 익히세요. 말을 절제하세요. 모두 사랑합시다. 모두 사랑합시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도 달라지는 것이 제일이다. 믿음에서 행하는 죽은 믿음하지 않냐. 믿음으로 행함을 받으라. 열심으로 행함을 받으라. 정성으로 행함을 받으라. 이는 생명이 있지 않냐. 우리가 사랑합시다. 모두가 누가 누구 해봐도 끝날 심판도 그때 나으리라. 이라고 이하고 되면 누가 해야 되냐. 할렐루야. 우리가 모두 허물을 벗고 예수 앞에 바로 서서 정말 영생을 꽃이 되기 바랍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도다. 근데 이 근호장도 이제 변하니까 아들도 변하고 딸도 변하고 할렐루야. 손자도 변하고 이제 재벌이 들어오야 한들어. 아들도 급여로 딸도 급여로 사우도 급여로 모두 잘 되고 그럼 부모가 효도가 되어버리고 자녀를 따라오고 할렐루야. 아내도 사랑하고 남편도 사랑하고 싸움 다툼 벌리면 일도 잘해지더라. 효자도 잘 크더라. 그 표도 잘 나가버려. 그럼 올해 그 힘도 잘 되어버려. 형님 찾아 들어가버려. 다음에 더 쉴 수도 있어. 내 거 내 명예 더 많이 쉬운 그래. 하나도 안 남아버려. 적어버려. 하나만 복을 주면 다 불러줘요. 째간지요. 만 가지요. 째간지요. 만 가지 복을 다 줘. 하나만 준 건 아니야. 할렐루야. 온 식구 몬 식구들 다 복을 줘. 그래서 우리가 꼭 예수 믿고 천국에서 만납시다. 진실 갖기를 원합니다. 저 생명 갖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 마음을 믿지 말아라. 진실을 찾고 있다. 생명을 찾고 있다. 근거를 찾고 있다. 본석을 찾고 있다. 감사를 찾고 있다. 모두 하나가 됩시다. 장로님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어째?
장로님 안 나오고.
응? 어째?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겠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라. 장로가 되고 하나님 빼고 언제 갈라고 예수 오기 싫어. 마귀 잡으요 귀신이 잡으요 얼른. 그래 귀신 마귀 잡으기 뭐 오기 싫지. 하나님 빼고 어쩌 오고 잡지 오기 싫어. 봐 귀신이 잡으기 그래요 안 해요? 그럼 무서운 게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무서운 게 안 올라가요. 그럼 무서운 게 안 올라가지. 꽉 차고 있을게. 못 가요. 무섭게 못 가 잡아버려. 그렇게 안 올라가요. 할렐루야. 그래서 담대하게 싸우라 했어 안 했어? 마귀하고 싸워라. 강하고도 담대하라. 마지막 그냥 내 소원이라 해라. 그래서 담대하게 싸워야지. 저렇게 풀이 죽으면 안 된다. 풀이 살아야 자라난다. 그렇게 어찌 장로님 오기 싫어. 할렐루야. 사람은 유신을 사요 안 사요? 그럼 우리 장로 권사 우리 집사람도 예수의 유신을 세워야 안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장로님 내가 안 가면 안 된다. 이 말 있어야 돼요 안 돼요? 장로님 그러면 안 가면 안 된다. 이 말 있어야 돼요 안 있어요? 그 말만 와지요 안 하지요? 예수 영광을 위하여. 예수 유신을 위하여. 할렐루야. 그 예수님요.
우리들이 너희들도 자, 우리 같이 친구라면서 가요 안 가요? 어른이요 애기, 우리 애기들이요 어른이요 목사 모두 가요 안 가요? 가면 넥타이가 조금 잘못 매지거나 옷을 조금 잘못하거나 뭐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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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오. 자꾸 우리가 더 못 사봐요 안 못 사봐요? 그러고 그걸 좋게 하라 고쳐줘 안 고쳐줘? 목사님이 유신을 생각해서 좋게 고쳐줘 안 고쳐줘? 장로님이나 권사나 집사나 평소나 애기들이나 유신을 생각해서 좋게 고쳐요 안 고쳐줘요? 좋게 고쳐주죠. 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유신자가 되어야 되네. 너희도 누구도 사람을 유신을 역 자가 좋게 보려고 너한테 밉게 보려고 자 좋게 보려고 좋은 놈이 화장하요 밉게 보려고 화장하요. 봐. 너희도 그러지. 좀 예수한테 좋게 보여라. 예수한테 마음에 들게 좀 보여라. 누구도 유신을 세우려고 안 세우려고요? 유신을 옷을 입으려고 안 입으려고요? 봐. 그렇기 때문에 예수한테 흰 옷을 입어라. 예수 앞에 가짜 거라. 누구도 또 그렇게 용감한데 너는 그렇게 용감히 싸우지 않냐? 내 영광이야 내 유신을 그렇게 너는 싸우지 않아 예수님. 너는 나의 영광이야 내 유신을 위해 너는 그렇게 싸우지 않냐? 네 자세를 생각 안 하고 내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의 빛이요. 예수의 유신은 사람 우리가 예수 유신을 생각 전도하여 안 하냐? 그러나 누가 믿는 사람 예를 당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우리가 예수 유신을 생각해 그런 마음이 나오요 안 나오요? 우리가 예수 인격자가 되어야 안 돼요. 너는 내 인격자가 되라. 너는 복음의 근원자가 되라. 너는 성부의 새 사람이 되라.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할래야. 누가 이건 앞에 좋다고 하면 좋고 나쁘다 하면 좋아야 기분 좋. 우리는 이게 서로 주고받고 이런저런 해요. 이러니 애다로 애뽀로 가서 손보면 좋아요 안 좋아요? 우리는 가만 안 둬. 애박으로 뭐 말하면 가만 안 둬. 고생을 더 내가 해. 내가 빚을 내가 갚아. 성화도 내가 성가지게. 성화도 나를 괴로워. 니가 왜 괴롭냐? 너도 괴로운데 왜 우리 어른 말을 해? 꼼짝도 못, 동네에서 꼼짝도 못해 우리 어른. 아 진짜 우리 어른도 꼼짝도 못해. 한마도 못해. 숨 한마도 못해 버려. 가만 안 둬 버려. 고생도 내가 해. 빚을 갚아도 내가 갚아. 너들 뭐라게? 너도 괴롬질이야? 그럼 우리 집안에 그 동네 그 사람 서해나 면회나 이 장산 면회 가면 그 작은 아버지 한 번 가면 고기 안 다 주세요. 다 다 수고버려. 한날 그게 인격이 있다 그 말이야. 그 유지가 있어 없어서 인격자. 그래 그렇게 해서 누가 뭐 말하는 예를 들어 다 그대로 다 들어와. 천하놈이 들려면 어찌 당일라고 그 말한 거야.
<laughs> 우리 어른 말은 이제 뭐 이렇게 뭘 했던 거죠. 그러게 천하님의 기도하면 자네 어찌 당일날 그 말 하냐고. 그 사람도 그러더라. 아멘. <laughs> 그럼 우리 또 씨가 애가 띠 내리가 이제 저 뭐 딸인가 며느리가 어딨다고 뭐 이바지 수가 왔다고 해. 우리 은혜 가나 먹게 강경을 죽은다게 술을 못 먹었어. 그러니까 술을 줌시러도 스승은 아프게 안 잡수게는 것이요. 잡지 마시오. 이러고 안 줘야 돼요. 줘야 돼요. 희성 이바지 술 한 잔만 자시오. 그러고 주네. 그래 주원게. 야, 너는 술집 여자요? 너 술다방 여자냐? 너 술집 여자요? 두마다가 너 술집 여자요? 아니 그래요. 우리는 가서 너 아프다 가요. 그럼 술이 고르면 여기서 뭐냐 말해. 그건 술 드지 말아요. 하요 안 하요 저. 그 어른 옆에 가면 술 그만하지. 미리 그래 버려 그냥. 어른이 아프요 아니. 그러고 술 참았어 안 참았어. 그러면은 여기서 벌써 저 사람이 있어. 그래도 저 어른 술 드리지 말아. 저 어른 그냥 아 어른 안게 이름 부르면서 저 술 드리지 말아요. 그래 예, 안 하요. 하요 안 하요. 가만히 말하요 안 하요. 그럼 아무 술 참아서 자지 마시고 하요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그러고 아프게 술 안 아프게 술 자지 마 이렇게 해야 돼 안 해요. 그러더니 아이 이바지 쓰라 한 잔만 그렇게 마시오. 또 그러고 그러면 아니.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 행동하고 뭘 거듭나야 돼. 응? 마음으로 거듭나야 돼. 할렐루야. 그리고 아픈 사람도 고민하고 서로 같이 하나가 돼야지. 뭐 이바지 쓰라 한 잔만 먹어. 그럼 먹으면 이제 간다로 봐. 도로 먹어버려. 할렐루야. 남자들 여 천당안 먹잖아. 여기 우리 어른, 여기 어른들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 그리고 건드리면 또 먹어. 참 이상하더만. 아까 어저께 술을 되게 취해버렸어. 그러면 오늘 마 먹어야 돼요. 째가 먹어야 돼요. 아니 어제 되게 취하라고 또 많이 또 취해볼까? 할렐루야. 아이고 핫토서 돈 따서 이러다가 내가 돈 가서 만원 거 10만 원만 절대 안 내버려. 이제는 <laughs> 절대 안 내버려. 그럼 땄으니까. 그러면 그 돈이 나가야 안 나가. 그러면 가서 10,000원 거 10만 원 따면 5만 원 오지요. 그래서 절대 안 내버려. <laughs> 절대 안 내버려. 누가 사줘도 이제 돈 따다만 꼬여 어디? 저끼리 와. 불러러 와. 그러면 가자면 나는 안 해, 안 가. 그래야 돼요. 가자 돼. <laughs> 또 누가 또 데려와. 그래. 아니 나는 이제 안 가. 이제 안 가, 안 가. 그래야 돼, 안 해야 돼요. 또 누가 만나도 어디 가자고 이러고 한다고. 아니 나는 아니 이제 가면 안 가. 이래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럼 그러면 끝까지 돈이 내고 돼요, 안 돼요? 아, 따가면 그럼 몇만 잃어버려. 몇십만 잃어버려. 할래야. 돈 딴 사람이 못 않고요. 돈 잃은 사람이 못 않고요.
돈 딴 사람이 못지 않고지요? 이런 사람이 못지 않고지요? 할렐루야. 돈 딴 사람이 못지 않고 돈 이런 사람이 못지 않고지요? <laughs> 돈 딴 사람이 보장이 커요. 돈 이런 사람이 보장이 커요.
누가
딴 사람이 보장 크고 이런 사람이 보장 커. 아니에요. <laughs> 돈 많이 내가 1억이나 100만 원이나 500만 원 따다 하면 이런 사람 한 대로 따라가. 돈 잃은 사람들이 먼저 한 사람이 얼마 하자 말 안 해. 먼저 돈 딴 사람 많이 따고 있으면 돈 얼마 더 합시다 안 해. 그럼 이런 사람은 10,000원 잃었으니 10만 원 하려게. 한 바퀴 잡으려고. <laughs> 한 바퀴 잡으려고 10만 원 잃으면 100만 원 하려게. 팍 타고 올라가 버려. 이런 사람이. 그러면 따면은 복을 오지만은 이러면 더 날아가야 하냐고. 그러면 돈 사람은 거기다 200만 원 또 올려버려. 한 바퀴 잡으려고. <laughs> 엄산하고자 못해. 엄산하고자 하지 못해. 그놈 이러면 털털 해버리냐. 그럼 한번 구석지 있으면서 유신을 보고 잠이나 자버려. 난 이러가 돈 잃어본 거냐. 그런데 돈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 배토가 높아버려. 보장이 커버려. 자기 돈 잃으면 게 그냥 죽게 하냐고 보장이 커버려. 자기 돈을 잃으면 보장이 막 커져버려. 근데 이런 사람은 딴 사람은 한 대로 해줘. 그 사람 한 대로 돈만 놔줘버려. 그 사람 한 대로. 그런데 이런 사람은 그 돈을 너무나 보고 할래야 막 100배가 커버리냐. 그러고 아만 그래버려. 그럼 또 잃어버려. 그러면 200으로 또 300 또 그래버려. <laughs> 그러면 또 잃어버려. 그래, 할렐루야. 오기 때문에 백복은 돈인 사람이 크다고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절대 하지 마시자. 이제 누가 핫도전 그렇게 하지 말아보라. 절대 나쁜 짓을 하면 내게 도움이 안 된다. 겨우는 사람이 핫도치고 그래 할래야. 부지런하게 소리로 벌으면서 내 그때도 너무 돈보다 1억이나 100만 원 벌어서 해봐봐. 그것이 내 그때요. 바람같이 날아가면 돼. 할래야. 돈은 바람같이 날아가버려. 그래서 우리가 새 사람 되고 새 그때 가고 적은 것이 크도다. 약한 것이 강하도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정하게 하고 오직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하나님 복음은 영생하고 망가지고 다 줘요. 너는 출생자가 아니라 너 초보자 있노라. 너 출적이 있노라. 복 근거가 있노라. 우리가 천국의 복을 받기 원합니다. 진심이 참말로. 이 세상은 얼마나 복 장물이지 복 재물이지. 이제는 복고 복재물 성조고 다 주네. 바자 서거이 봐 얼마나 복 들어온가 봐. 우리 전부 다 해보라. 얼마나 복 많이 들어와보라. 그래.
아멘. 엄마게 막 아멘. 액수로 말 안 해줘. 아멘. 액수로 말해. 그게 보호가 많이. 정말 보호를 많이 주네. 정말 호를 이렇게 많이 주네. 이걸 맞대로 그대로 돼요, 안 돼요? 아, 여기서 큰 어른들 봐. 앞으로 여기 많이 좀 유명하다고요. 그런데 어째 말 한 대로 돼요. 말 한 대로 신하면 신대로 복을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러면 어쩌게 말 안 들어줄까? 오히려 그 사람이 아니 어떻게 말 안 들어줄 거야? 자기 애가 틀린다 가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말을 안 들어줄까? 권사님 말대로 됐는데 왜 이렇게 안 들어주냐고. 할렐루야. 그 녹음 있어. 녹음도 날마지 주로 뭐, 오늘 무슨 소리 하소 또 주라고 한다 가요. 그러지 않아서 오늘도 무슨 소리 또 전화 제시오 또 소식 들라고. 소식 들라고 막 하면서 오늘 또 무슨 소리 할게요. 그래 또 들라고. 그래 그 말 다 인정해보자 그 말이야. 그래 그대로 복이 온다 그 말이야. 세계 억제 천조요. 세계 억제 천보 천조. 아니야. 너 돈을 기계도 못 쓰고 그냥 너무 엄청난 게 그냥 아니 못 쓰. 계산도 못 한다. 너무 억조가 들은 게 가만 아이고 어떻게 하다가 아이 죽어도 웃어. 참말로 그런다고. 참말로 그래라. 네 우라 너 돈을 못 쓰고 하루도 못 하고 기계도 뭐 하게 참말로 그런다 그랬어. 그죠? 참말로 그래라. 너무 업차게 이거 어찌 계산하고 어도 어쩔까 이거 뭔 일일까 이러고 있어. 그런다고 주가 그러네. 이게 너는 이번에 시연자가 살아있어. 너는 나에게 시연자가 되라. 너는 나의 복의 근자가 되라. 너는 내 신창고에 있느라. 너는 선부가 되어라. 너는 성장했느라. 그다음 그 사람 선부 성장은 다 줘버려. 땅끝에 예수 호수골 주래. 그 사람 예수 호수골 다 줘버려. 정부 장부 다 줘버려. 떡볶이 고모를 가지고 다 털어버리지. 할렐루야. 금송을 주래. 받아보세요. 할렐루야. 참 영생을 뭐 받으시오. 백보가 큰 사람이 그 돈 못 누려. 할렐루야. 받을 수가 없어. 백보 정도 못 받아. 할렐루야. 모두 받았고 영생을 못 누리기 바랍니다. 축원합니다.